been feeling trapped down on the floor i don't know what for feels like i'm gonna lose silence takes a hold i can't let it go chain up no one knows but i won't let the stormy seas Throw me in open water Let me have my peace And leave me till tomorrow wind to myself Away from things I let go Floating on the waves We go bottoms up oh. 오늘 드디어 여름 시즌 첫 수영하러 영덕으로 가보겠습니다. 날씨가 지금 많이 더워져서 이제 물에 들어가도 아무렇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지금 같이 가는 동행은 드론이랑 커피, 물, 수건 등이 있습니다. 수영복은 지금 안에 입고 있고, 있고 뭐 스노클링도 오랜만에 꺼내들었습니다. 아 뭐래? 자 블루시티 블루시티 영덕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석동방파제 가기 전에 먼저 대천항이라고 하나 또 알아둔 괜찮아 보이는 장소가 있어서 거기 그냥 사전 답사만 잠깐 갔다가 바로 수영하러 가겠습니다. y e 지금 내비상으로 대천항은 여기고. 지금 제가 있는 것은 대탄 해변인데 와, 사이트가 상당히 좋은 것 같은데요. 일단 와 여기 뭐 일단 화장실도 있고 뒤에 뭐 샤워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여기는 또 공포. 주차장도 이렇게 넓어가지고 뭘 하기는 좋을 것 같은데 6월 초라서 그런지 지금 뭐 사람도 없고 날씨는 더운데 지금 딱 놀러오면 진짜 멋지겠는데 오늘 날짜 평일이라 그럴 수도 있고 여기 물도 지금 깊지도 않고 저 안쪽으로 들어가면 차도도 잘안 보이는 해변이라서 놀기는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조금 더 움직여 볼게요 해변에서 대탄항으로 가는 길로 보면 이쪽으로는 바다가 쭉 있고 오르막길 올라가기 전에 저기 정자 바로 옆으로 보면 들어가는 작은 샛길 하나 있습니다 새길로 이렇게 들어와 보면 조금 넓은 공간이 있어서 제가 들어왔는데 딱 봐도 뭐 놀기에는 진짜 멋진데요. 여기 텐트 지금 치고 계신 분이고, 자, 공간도 조금 넓어서 차로 충분히 차박하기에는 충분한 공간인 것 같고, 이미 어머니, 아버지는 차박을 하고 계시고요. 수심만 깊으면 다이빙이 가능할 것 같거든요 수심이야 뭐 체크를 보면 되는 기구 오 멋지다 오늘 뭐 다이빙은 여기서 해야겠는데요 오늘은 먼저 석도강빠지말갈 필요 없이 여기서 하면 될것 같습니다. 멋지네요. 뭐 지체하지 않고 바로 물에 들어가야 될 그럴 판입니다. 너무 좋습니다. 아이들이영옥기에는 아까 그 동탄 해변 해변이 훨씬 나은 것 같고 스노클링을 좀 하고 깊은 물이 무섭지 않으신 분들은 여기 추천드립니다. 보시다시피, 돌들이 다 뾰족뾰족하게 서 있어가지고. 발이 조금 아프지만, 뭐, 이 정도 가지고 뭐, 아프다 하면 수영하면 안 되지. 요. 물 안에 를 잠깐 봤는데, 와, 대박입니다, 대박. 다이빙도 다이빙인데, 바위들이 전부 다대곡으로 되어 있어서, 이 바위 밑에는 완전히 지금 수심이 한 4, 5미터는 나오겠거든요? 그래서, 스노클링 하기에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카메라를 들고, 이걸 끌고, 끌고 다 Never need a plan. We'll be alright, just you and I. Singing from the top of a lounge, dancing by the lake <laughs> side, trying to do our way on. In a moment, it will all be gone. You. 어 코가 곱다며 곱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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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곱